안녕하세요. 뉴맨 남성의원입니다. 음, 오늘도 음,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아마 이 질문은 그 조루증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 포경수술이 안되어 있으면 조루증이 생길 확률이 더 높아집니까? 많은 포경수술을 받으면 조루에 더 도움이 되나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조루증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로 저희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 다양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이 질문도 마찬가지로 이 조루증, 조기사정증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 게, 조기사정증, 조루증에 대한 원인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방법이 어떻게 딱 치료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분야는 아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어, 본인의 성생활 시간이 약 삼 분이다. 근데 제가 이런저런 어, 수술을 하거나 이런저런 치료를 받거나 뭐 약을 먹거나 한다면 몇 분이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답변을 드릴 수가 없는 그런 분야이거든요. 이거는 뭐 전 세계 어떤 병원을 가든 마찬가지일 겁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포경수술에 관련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포경수술을 하지 않으면 조루증이 생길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환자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좀, 어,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자연 포경도 아니고, 어, 귀두 부위가 상당히 심하게 덮이는 포경 상태이신데 그 상태에서 위생 상태도 좀 별로 안 좋으신 거예요. 분비물도 굉장히 많이 끼이고, 그리고 특히나 발기시의 귀두가 제대로 노출이 거의 잘 되지 않는 이런 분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 위생도 안 좋고 분비물도 많이 끼어 있고 귀두가 노출도 제대로 안 되고, 이런 분들은 사실은 귀두를 노출시켜서 건들기만 해도 굉장히 예민해 하시죠. 아파하시는 경우도 아주 많고요. 이런 분들이 조루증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포경수술을 하시도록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은 이제 조루증이 아니라 하더라도 포경수술을 하는 편이 나으시겠죠. 위생도 안 좋고 하시니까. 그 이유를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첫째로 귀두가 노출이 되어 있지 않고 항상 덮여 있고, 그리고 그 내부는 분비물이 항상 있다 보니까 지나치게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귀두 부위나 아니면은 포피 부위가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제 귀두를 잘 노출시켜 놓고 위생 상태도 좀 젖어 있지 않도록 이렇게 개선을 시켜준다면 조루증이 좋아질 확률이 좀 더 높아지긴 하겠죠. 좋아집니다 이런 답변은 아니고요.
근데 그 중에서 많은 포경수술을 받으면 더 도움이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어, 많은 포경수술의 방식은 이제 시행하는 시술자, 의사마다 좀 방식이 다를 수는 있는데, 일단은 적절하게 약간은 확대 목적으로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음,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본인의 포피의 여유가 굉장히 많다면 꽤나 확대가 되기도 해요. 내 살을 그대로 말아서, 엄밀히 말하면은 이제 살이라기보다는 살 밑에 있는 막 조직을 돌돌 말아서 성기를 약간 도톰하게 확대를 시켜주는 그런 방식인데, 물론 다른 방식도 있습니다. 피부 자체를 이렇게 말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이제 피부 자체를 말면 위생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염증이나 이런 확률이 좀 높아지기 때문에 그 방식을 저는 선택을 하고 있지는 않은데, 아무튼 그거는 이제 병원마다 의사마다 좀 의견이 다를 수는 있고요. 어쨌든 이제 많은 포경 수술을 하면은 포경이 되면서 귀두 뒷 부위가 약간 도톰해지게 됩니다. 과연 그 수술이 조루 증상을 더 개선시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역시나 좀 어렵긴 한데, 성기가 약간 변하죠. 별 티는 안 나지만 살짝 확대가 되면서 약간 도톰해지면서 거의 티가 안 나게 자연스럽지만 약간의 모양도 변화하게 됩니다. 그런 변화가 본인의 조루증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본인께서 만약에 이제 포경수술이나 많은 포경수술을 원하지 않고 포경수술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이 있는 분들도 일부 드물지만 있거든요. 이런 분들을 조루증이 개선된다고 붙잡고 이제 포경수술을 하자고 할 수는 없겠죠. 본인이 싫어하는데. 근데 이제 이 질문을 주신 분은 조루증 고민이 있는데, 그리고 내가 포경수술을 좀 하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상태이신 것 같아요. 포경수술을 꼭 해야 되는 분도 있고 하는 게 나은 분도 있고, 어, 할 필요는 없지만 어, 본인이 좀 불편해서 하는 분도 있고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질문을 주신 분처럼 조루증에 고민이 있고 자신의 포경 상태도 상당히 좀 안 좋은 상태라면 포경수술을 해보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 질문이 <laughs> 명확한 답변을 드리지는 못했는데 어, 많이 수술 결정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